자, 이사범님이랑 뭐 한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원앙마를 두라고 하시니까 근데 원앙마를 너무 잘 깨셔가지고 이사범님이 참 부담스러운데 그냥 더 보겠습니다. 자, 장기판을 조정을 하고, 근데 이사범님이 제가 아는 분 중에 솔직히 제일 원앙마를 잘 공략하는 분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참 원앙마 두기가 되게 껄끄러워요. 선수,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다르죠. 누가 연구를, 아니, 그러니까 연구를 후수 쪽에 연구를 많이 하신 분들은 원앙마 후수를 더 선호하고, 아니면 선수로 많이 둔 분들은 또 원앙마 선수를 좋아하고. 자, 우원악마를 이제 둬야 되는데 이사범님이 원앙마를 또 워낙 잘 공략을 하셔가지고 저는 우원악마를 뭐 두도록 할게요. 자, 보통 이제 중앙졸 쓸고 기포를 해도 되지만은, 자, 일단은 차가 먼저 올라서겠습니다. 이제 요즘에는 이제 양차를 다 뽑아 올리는 수를 제일 많이 두는 것 같아요. 예, 가장 많이 두어지는 수 같고, 여기서부터가 정말 고민이 많아요. 원앙마가 궁 투는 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저는 병이 올리는 게 정수인가요? 저도 솔직히 여기서 어떤 게 정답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래서 참 단순히 이제 수읽기로 둬야 되는데, 아, 국내를 당하나요? 당한다고 하니까 뭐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이쪽을 이제 돌기 위해서 지금 뒷문을 먼저 한번 단속을 해주고 차가 빠진다는 건데, 이 양차랑 이 포 이쪽에 대차하는 수가 언제나 이제 상용 수법이거든요. 차가 여기 와서 대차에서 이쪽 포가 여기 벽을 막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노리는 수가 제일 많이 두어지는 수인데, 근데 귀사 너도 제가 보기 때문에 무조건 돌 것 같아요. 도는 게 일단 상으로 병치는 수가 있어서 선수거든요.
자, 저는 찾기를 열고 둘게요. 아, 이건 중포장군이 이사범님 이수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수밖에 없고, 중포를 하면은 이게 어떤 게 좋냐면은 차를 걸면은 이제 굴복이 되고 상을 여기 때리니까 바로 때리면은 여기 이제 침투하는 맛이 생겨가지고 포로 씌워가지고 차를 한번 굴복을 시키고 그 다음에 때린다는 건데, 이거는 뭐 곧 죽어도 앞으로 전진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발빠르게 이 장군을 치는 수가 되게 준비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강하죠. 벌써 이게 연구가 끝났다는 듯이 발빠르게 중포전환. 자, 여기서는 이제 차를 걸고 저는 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를 선수로 뽑아가지고 요렇게 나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차대를 붙여야 되는데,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상벽이 막혔죠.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은데, 여길 가고 가는데 뭐랄까 이게 약간 도주는 느낌도 솔직히 있긴 있어요. 예. 아, 중포 진짜 발빠르다. 아, 이게 먹어주지도 않네. 안 먹어주니까 더 골치가 아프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차가 뜨는 게 지금 선수예요. 뒤에 포가 여기 또 쏘고 있어가지고. 야, 이거 이쪽 공격하는 척하다 또 이쪽 공격하고. 미리 피해야 되나 이렇게? 피해야 되나요? 어차피 차가 뜨면은 선수니까. 야, 근데 이런 수가 다 듣는 거죠. 한마디로 선수 효과를 계속해서 초에서 가져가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진짜 고수의 행마라고 할 수 있죠. 계속해서 선수예요. 어떻게 보면 초에서. 저는 이제 그에 맞춰서 좀 한 발짝 뒤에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이게 지금 초의 결단만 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초가 칼을 뽑을지. 아, 이게 다 짜여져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다 공격이 어떻게 이어지더라고요. 그런 게 참 원앙마는 수비형 포진이죠. 이 공격이 이게 끝날 것 같으면서도 잘 두시는 분들은 계속 공격이 이어져요. 미칠 노릇이죠.
이걸 어느 순간에 이걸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자, 이거를 나중에는 안 먹으면 차가 피해버려가지고, 이게 지금 보시면요, 요렇게 가면은 상해에서 차도 걸리고 여기 마에에서 여기도 걸리고. 예, 그냥 먹을게요. 일단은 먹자 먹자 먹자. 지금 여기를 노리고 있죠? 먹고 생각. <laughs> 먹고 생각하면 안 되는데. 아. 자, 다음에 수가 뻔한데 막을 방법이 안 보이네. 여기를 민다고요? 여기를 밀면은 먹을 때 먹고 이가 여기 차가 여기 와서 다시 들어갈 때 명 막으면 되게 곤란해요. 아, 마가 여기요? 이 수도 괜찮은데. 아이고, 떠가지고 선수니까 일단은. 그 다음에 여기를 올려버리면은 요상하죠? 미리 못 올리게 요렇게 둬야 되나? 머리가 아프네요. <laughs> 이거 참. 포로 차를 씌운다. 이 포로는 못 씌우죠? 얘가 잡아주니까. 포로 차를 씌우면 한 칸 들어서고 면이 엷어지는데? 전 그냥 여기 밀게요. 미는 게 싫어가지고. 떨립니다. 떨려. 네, 이사범님이랑 두니까 어디서 뭐가 터질지 예측이 안 된다는 게 제일 불안한 거거든요. 예측이 잘 안 돼요. <laughs> 말로 쫄? 아, 그 좀 너무 기세 같아서 마가 나갈까? 상이 나오는 게 좋을지 마가 나오는 게 좋을지 되게 판단하기 힘든데 그냥 감각적으로 상이 나가죠.
자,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넘겨가지고 들어서 당기고 여기 먹고 여기 때리는 수 봤는데 별로 안 좋네요. 예. 마대 지금 이제 상어로 먹을지 아니면은 졸로 먹고 올라올지 그걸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 올리고 싶은데 산길에 차가 노출돼 있으니까 한 칸만 올리죠. 자, 일단은 형태는 비스무리한 것 같은데 다음에 여기 올릴 가능성이 한 80%? 궁이 상이 돌아갈 수도 있겠고, 제 생각에 여기 올릴 것 같은데요. 약간의 뭐랄까 폭풍우가 좀 약간 좀 거친 것 같은 느낌? 살짝 폭풍우가 지나가고 조금 잔잔해졌습니다. 차요? 차를 어떻게 잡죠? 잡는 방법 있으시면 저도 알려주세요. 아, 치우고 당기면은, 아, 씌우고 당기면은, 아, 그러네. 씌우고 당기면은 그러네요. 초가 그걸 당할까요, 과연? 병 밀면은 이걸 병 하나 먹으면 되는 거니까 여기를 하나 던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던지면은 뒤로 무조건 먹으니까 그때 여기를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네, 씌우면 당하는 그림이라고.
10초 남았습니다.
근데 중포를, 아, 중포 넘기면 안 되네. 이거 안 당하네. 당하지 않네요. <laughs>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중포기를 좀 피하고 그 다음에 올리자고 협박을 해보죠. 병을 올리면 그냥 먹잖아요. 먹으면 먹고 중포가 차를 먹어버리니까 이건 말짱 헛거죠. 자, 여기서 어떻게 둘지. 이사범님을 또 응원해주시네요. 이게 차가 뭐 이 자리를 벗어나면요, 그 다음에 이 포에서 여기도 위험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자리를 벗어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손해죠. 아, 귀상이 뜨면서 걸 게 없어요. 포가 여기 공짜라서. 승부처죠. 되게 중요한 지금 중반 승부처인데, 네, 이거는 어찌 둬야 되지? 아, 일단은 물러나네요. 네, 이건 뒤로 후퇴를 할 수밖에 없죠. 자, 이건 올라가고, 차가 참 공격 선상에서 뒤로 후퇴를 해야 된다는 게 그게 치명적이네요. 이건 뭐 다른 수가 없어요. 이제 뭐 한 칸 일로 가냐 아니면 뭐 이쪽이냐 이쪽이냐 그걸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여기가 그냥 공짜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이 졸은 진짜 아까운 졸인데, 저는 아, 그래도 여기요. 와, 되게 <laughs> 애매한 위치인데 최대한 버텨가는 수 같아요. 예. 다시 넘겼다 넘기자고 하면은 무조건 여기 올릴 테니까
10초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올리겠다는 뜻이네요. 네. 자, 일단 여기가 되게 아파요. 많이 아픈데 이건 여기를 올리려고 제 생각에는 여기 간 것 같은데, 상으로, 와, 상으로 막어놓은 수. 상으로 막어놓은 수 좋다.
10초 남았습니다.
야, 진짜 좋은 수네요. 네, 안녕하세요. 상으로 말을 걸었으면요, 저는 그냥 돌아오고 상마대 해줄 것 같아요. 근데 이 수는 진짜 생각하기 쉽지 않은 건데, 야, 최대한 이렇게 들어서도 곤란하긴 한데 그냥 뭐 돌아오죠. 이거는 여기 뜨는 수도 있고, 뭐 여기를 때리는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가는 수도 있고, 선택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그러네? 들어오면 패면 되네? 그러네요. <laughs> 이수가 <laughs> 상을 때리라고. 이수가 더 아픈 것 같은데. 예, 맞대는 게 너무 아프죠. 이게 이장군 맞으면은 특히 중포 있을 때 이장군 맞으면은 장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네, 이거는 치명적이네요. 궁을 내리면은 이제 여기 면 잡거든요. 면 잡는 게 아프고, 그 다음에 어느 쪽으로 틀면은 이제 포가 있으니까. 네, 잘 뒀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